띵굴.
26번입니다. 증기 원동소의 보일러에서 2500kW의 열이 발생하고 터빈에서 550kW의 일을 발생시킵니다. 또한 펌프를 구동하는데 20kW의 동력이 추가로 소모될 때 응축기에서의 방열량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증기원동소 사이클은 보일러에서 물을 가열해서 증기로 만들고 이 증기로 터빈을 돌려 일을 얻습니다. 일을 하고 난 가열 증기는 응축기로 보내져 물로 돌아오고 펌프를 통해 다시 보일러로 순환되는 사이클입니다. 이 문제에서는 보일러에서 2500kW의 열이 발생하였고 터빈에서는 550kW의 일을 했습니다. 그리고 펌프를 구동하는 데 20kW가 소모되었습니다. 이 증기원동소 사이클은 한 사이클을 돌면 원래 상태로 돌아와야 하기 때문에 사이클을 한 번 순환하는 데 소모된 동력과 발생한 동력의 크기가 같아야 합니다. 따라서 사이클을 돌면서 소모된 열량은 보일러에서 가열하는 데 소모된 열량 2500kW, 펌프를 구동하는 데 소모된 열량 20kW이므로 사용한 열량은 총 2520kW이고 발생시킨 열량은 터빈이 한 일량 550kW와 응축기에서의 방열량 A입니다. 소모된 열량과 발생한 열량을 같다고 계산하면 응축기의 방열량 A는 약 1970kW로 답은 3번입니다. 27번입니다. 실린더에 밀폐된 8kg의 공기가 그림과 같이 직선 변화하였을 때 이 과정에서 공기가 한 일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실린더는 밀폐계이므로 밀폐계에서 일량은 PdV로 PV 그래프를 체적 V로 적분한 이 면적을 구해주면 됩니다. V1은 0.27, V2는 0.8, P1은 800, P2는 350이므로 아래 사각형 면적은 350 곱하기 0.8-0.27로 185.5이고 위의 삼각형 면적은 800-350 곱하기 0.8-0.27의 2분의 1로 119.25입니다. 따라서 밀폐기인 실린더에서 공기가 한 일은 두 면적의 합으로 304.75kJ이고 답은 1번입니다.
28번입니다. 어떤 열기관이 550K의 고열원으로부터 20kJ의 열량을 공급받아 250K의 저열원에 14kJ의 열량을 방출할 때 이 사이클의 클라우지우스 적분값과 가역, 비가역 여부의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. 클라우지우스 부등식은 T분의 델타 Q의 적분이 0보다 작거나 같다는 식으로 만약 0이면 가역 사이클, 0보다 작으면 비가역 사이클입니다. 이 사이클 적분은 문제를 풀 때에는 TH분의 Qin-TL분의 Qout으로 구할 수 있고, 이 문제에서는 열기관이 550K의 고열원으로부터 20kJ의 열량을 공급받아 250K의 저열원에 14kJ의 열량을 방출하였으므로 값을 대입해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0.0196kJ per 켈빈으로 0보다 작으므로 비가역 사이클이고 따라서 답은 2번입니다. 29번입니다. 이상적인 오토사이클의 열 효율이 56.5%일 때 압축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오토사이클 문제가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. 개념 영상을 통해 압축비 효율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합니다. 오토사이클의 열 효율은 1-압축비분의 1에 비열비 마이너스 1 공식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. 열 효율은 56.5%이므로 0.565이고 비열비는 1.4이므로 압축비를 미지수 X로 두고 계산기의 solve 기능을 이용해 계산하면 압축비는 8.013으로 답은 2번입니다. 30번입니다. 4kg의 공기를 온도 15도에서 일정 체적으로 가열하여 엔트로피가 3.35kJ/K 증가하였을 때 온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공식으로 간단하게 풀어보면 비열이 일정한 정적 과정일 때 엔트로피의 변화량은 정적 비열 곱하기 ln T1분의 T2로 구할 수 있습니다. 엔트로피는 4kg의 공기가 3.35kJ/K만큼 증가했으므로 1kg당 엔트로피 증가량은 4분의 3.35이고 정적 비열은 0.717, 온도 T1은 15 더하기 273켈빈이므로 나중온도 T2를 미지수 A로 두고 계산하면 A는 926.14로 답은 1번 약 927켈빈입니다.
띵굴.